이 가불기가 하나 있는 것 같은데요.
돌진은 그냥 어, 돌진은 그냥 옆에 보고 달리는 게 옆걸음으로 못 피하거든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거 너무 빠른데?
어, 영호 그거 어? 옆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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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처 잡아줘. 잠깐만, 나 그거 못 잡아. 아, 씨발 죽었어. <laughs> 나 뭉쳐있는 거는 내가 잡을 수 있는데 옆에 떨어져 나온 아처는 어, 옆에 떨어져 나온 아처는 아처가 잡아줘.
아, 샌드가 때리고 있었구나. 아이고, 아이고. 그러니까 버처 얼마 안 남았네.
어?
나이스!
어?
에이, 이게 뭐야.
근데 이거 럭 럭 찍은 아처가 잡아가지고 다 황금색만 나온대?
한, 그런 거야?